형제간에 함께하는 것이 아름답습니다. 시편 백삼십삼 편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보면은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헐몬의 이슬이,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아멘. 여러분 가정의 형제간에 화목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행복이 함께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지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부부간에 함께해야 돼요. 여러분 가정에 부부간에 화합하고 하나가 되면 참 행복한 거예요. 아가서 이 장 십 절부터 십사 절까지 보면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에게 사랑을 요청하고 그 사랑하는 여인을 내 어여쁜 자라 그렇게 노래하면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비둘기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이 피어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 내가 네 얼굴을 보게 하라. 내 소리를 듣게 하라. 내 소리는 부드럽고 내 얼굴은 아름답구나. 아멘. 이 신랑과 신부, 남편과 아내가 서로 얼굴을 이렇게 보여주면서 사는 것, 그게 행복이에요. 일어나라, 함께 가자. 얼마나 아름다운 사랑의 고백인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가정에 부부간에 화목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또 교회가 하나 될 때, 교회가 함께하여 기도할 때 우리 주님이 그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거예요.
마태복음 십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시작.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아멘. 교회가 합심해서 기도할 때는 합심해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내일부터 우리가 전교인 특별 새벽 기도를 하는 것은 합심해서 기도해야 될 제목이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 주 월화수 십팔, 십구, 이십일은 우리 교회가 부흥회를 합니다. 부흥회를 삼 일간 하는데 이번 한 주간은 준비하는 한 주간이에요. 기도로 준비. 다른 많은 준비가 필요하겠지만은 가장 기본적인 준비는 기도의 준비예요. 그래서 교회가 한 마음으로 기도하면 묶인 것도 풀리고 어둠의 권세도 떠나고 염려도 다 떠나고 모든 엉클어진 것 다 정돈되어지고 해결되어질 줄 믿습니다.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면 성령님께서 우리 교회에 충만히 역사해 주실 거예요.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은 그냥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백이십 명이 모여가지고 한 마음으로 합심하여 준비하고 기다리며 기도할 때에 성령께서 초대교회에 임하셨습니다. 제가 지난 그 십일월인가요? 제가 시월 달에 환갑여행으로 예루살렘에 가서 백이십 명이 성령 받았던 다락방에 가보았어요. 넓은 공간이었습니다. 근데 그곳에 그들이 모여가지고 뭐 잡담하거나 다른 사람을 원망하는 이야기하지 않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할 때에 하늘에서 바람 같은 소리가 강하게 임하면서 불의 혀 같은 것이 갈라지면서 백이십 명 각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성령께서 임하셔서 그들이 능력을 받고 방언으로 주의 복음을 증거하게 되는 이런 역사가 있었는데, 이것은 기도였어요. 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 그런 놀라운 역사가 있었다는 것을 제가 눈으로 보고 왔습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앞에 잘 세워지기 위해서는 우리가 합심해서 기도해야 돼요. 초대교회에 사도 베드로가 주의 복음을 전하다가 체포가 되었어요. 옥에 갇혔습니다. 옥에 갇혔을 때 교회가 염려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한 즉 주의 성령께서 그 옥에 임하셔서 그 곤이 피곤해서 매맞고 그 힘든 베드로의 옆구리를 쿡쿡 찌르면서 베드로야 일어나라, 착고에 매인 것을 풀어주었습니다. 닫힌 옥문을 열어주었습니다. 그래서 이 베드로는 유유히 옥을 빠져나오게 되어졌어요. 성도들이 간절히 합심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난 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가정적으로도 관계에 있어서 사업과 직장과 여러 가지 희미하고 불투명한 그런 문제가 있으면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세요. 기도하면 하나님이 해결하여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건강의 문제도 하나님께 온전히 올려드리고 하나님 나를 강건하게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리고 서원도 하십시오. 하나님, 내가 몸이 강건해지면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전도하고 섬기는데 나의 마지막 생애를 온전히 바치겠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반드시 주님 앞에 기도하면, 교회가 합심하여 기도하면 나라의 문제도, 우리 가정의 문제도, 우리 개인의 문제도, 우리 교회의 문제도 하나님이 해결하여 주실 것입니다. 오늘 읽은 느헤미야는 주전 사백사십오 년에서 사백이십오 년 동안 있었던, 이십 년 동안 있었던 사건을 기록한 책입니다. 그리고 느헤미야는 페르시아 왕궁에서 아닥사스다의 술 맡은 높은 직위를 가진 안락한 삶을 사는 그런 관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자기 고향 유다 땅에 있었던 예루살렘 성이 해파되고 성문이 열 개가 있었는데 그 성문들이 불타게 됐다는 소식을 그 형제들을 통해서 듣고 하나님 앞에 금식 기도를 했는데, 성경에 보면 느헤미야 일 장과 이 장 사이에 보면 사 개월 동안이나 금식하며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 우리 민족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의 계명대로 살면 잘되게 하신다 하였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우상 숭배하고 하나님 앞에 범죄하면 당신의 백성이라도 다 타국에 흩어버릴 것이라고 하였으니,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습니다. 예루살렘 성벽이 훼파되고 성문이 불탄 것은 하나님의 책임이 아니라 우리의 책임이었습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사 개월 동안 금식하면서 기도했습니다. 사 개월째가 됐을 때 아닥사스다 왕이 그를 만났습니다. 그런데 느헤미야는 평소에 밝은 사람이었어요. 얼굴이 건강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사 개월 동안 하나님 앞에 울면서 기도하니 그의 얼굴이 수심이 가득하고 초췌해진 것입니다. 그때 아닥사스다 왕이 느헤미야야, 너 평소에 건강하고 얼굴이 밝더니 오늘 왜 이렇게 이 모양이냐? 그렇게 할 때에 하나님 앞에 간절히 묵도했습니다. 그리고 왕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왕이시여, 이런 사정이 내 나라 예루살렘 성벽이 허물어지고 불탔습니다. 그런데요, 그 말을 하였을 때 지금 이 느헤미야는 포로입니다. 페르시아 사람이 아닙니다. 내 성령께서 그 아닥사스다 왕의 마음을 감동을 시킨 거예요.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주면 좋겠느냐? 그렇게 해서 이 느헤미야가 왕의 도움을 받아서 예루살렘으로 왔다는 이야기. 그리고 예루살렘에 와서 오십이 일 만에 그 훼파된 성벽을 재건하고 그 불탄 문들을 다시 달고, 그 사건이 이 느헤미야서에 기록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훼파된 부분이 있습니까? 다시 재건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그 문제를 먼저 내어 맡겨야 됩니다. 돈 문제, 사람 관계 먼저 하나님께 내어 맡겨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요, 희한한 방법으로 사람의 마음을 감동시키시고 어떤 사건과 기회를 주셔서 그런 모든 문제를 한꺼번에 해결하여 주실 줄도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맡긴다는 이것이 얼마나 소중한 건지 모릅니다. 그 다음에 이 느헤미야가 오십이 일 만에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고 문을 다 수리할 수 있었던 것은 함께함이었어요. 협력함이었어요. 협력함. 협력을 하는데요, 우리 느헤미야 삼 장을 읽어보면 사람 이름이 칠십오 명이 기록되어 있어요. 지금 헤아리지 마세요. 꼼꼼한 사람은 꼭 그걸 한 명, 두 명 체크를 하는데 그러면 설교를 못 들어요. 칠십오 명 이상이 기록되어 있고 여기에 기록된 직업만 따져도 열다섯 개가 직업이 동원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 절이 어떻게 시작되느냐 하면 일 절을 한번 보세요. 일 절. 일 절부터 봅니다. 시, 같이 읽습니다. 일 절, 삼 장 일 절 시작. 그때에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함께 일어나 양문을 건축하여 성별하고 문짝을 달고 또 성벽을 건축하여 함메아 망대에서부터 하나넬 망대까지 성별하였고. 아멘. 여기 보면 제일 먼저 일어나서 건축을 시작한 사람들이 누구냐 하면 대제사장과 제사장들이 함께 일어났다는 이야기입니다. 함께함의 원리, 협력의 원리는 리더들이 먼저 시작해야 되는 거예요. 먼저 앞선 자들이 모범을 보이면, 그 다음에 보세요. 이 절에 보면 그 다음은, 삼 장 전체를 보면 그 다음은 그 다음은 그 다음은 각 절마다 그 다음은 계속 나오는 겁니다. 함께 했다는 겁니다. 협력했다는 겁니다. 앞선 리더들이 양문을 건축하게 되고 문짝을 달게 되어지니 그 다음은 협력자가 다시금 나오고 다시금 나와서 오십 일 만에 성변과 성문을 완전히 중수, 즉 재건했다는 말씀입니다. 누가 이 일을 해주겠지 하면 아무도 못해요. 앞선 자들이 힘을 모아서 주의 일을 감당하면 거기에는 놀라운 협력자들이 함께 나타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대통령이 안 하는데 국민들이 따라하지를 않죠. 대통령이 부정을 행하면 그 밑에 공직자들은 더 부정을 행하게 되어 있지요. 앞선 자들이 모범을 보일 때에 협력하더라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요, 이 절에 보면 그 다음은 여리고 사람들이 건축하였다 그랬습니다. 왜 이 여리고 사람을 이 절에 기록을 했을까요? 여리고는 예루살렘이 아닙니다.
제가 예루살렘에 가보니까 예루살렘은 여리고로부터 이십오, 육 킬로미터 떨어진 곳입니다. 지금은 길이 잘 나가지고 한 사십 분이면 뭐 내려가요. 한 삼, 사십 분이면 내려가는 곳이지만 과거의 이십육 킬로미터는 참 먼 곳입니다. 산을 넘어야 돼. 계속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계속 올라가야 돼요. 그는 뭐 평지도 없어요. 계속 올라가는 곳입니다. 여리고에서 예루살렘까지. 그들이 와서 건축을 했다는 겁니다. 협력자가 멀리 여리고로부터 왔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팔 절을 보십시오. 팔 절 한번 읽어볼까요? 팔 절, 삼 장 팔 절입니다. 시작. 그 다음은 금장색 할레의 아들 웃시엘 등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향품장사 하나냐 등이 중수하되 그들이 예루살렘의 넓은 성벽까지 하였고 그랬습니다. 뭐 삼십이 절에도 금장색 상인 이렇게 나옵니다만은 여기에 금장색 그리고 향품 장사는 그 당시에 재벌들, 재벌, 돈이 많은 사람들이었어요. 이 사람들이 맡은 지역이 어디냐 하면 예루살렘의 넓은 성벽까지였어요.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지는데 어떤 부분은 좀 돈이 많이 안 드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어떤 부분은 돈이 아주 많이 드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그 부분을 누가 맡느냐 하면 금장색과 향품장사가 재벌들이 맡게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협동하고 협력할 때는 하나님이 주신 힘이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에게는 돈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재능이 있습니다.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것을 동원하여서 협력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생활 할 때요, 절대 비교의식을 가지면 안 됩니다. 우리가 비교의식을 가지면 항상 하향 조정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어, 저분은 내하고 같은 어떤 뭐 같은 집사님인데 헌금을 저거밖에 안 하네? 나도 저만큼 해야지. 하향 조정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서는 비교의식을 갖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만큼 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십만 원 드릴 수 있으면 최선을 다해서 십만 원을 드리는 것이고, 백만 원을 드릴 수 있으면 최선을 다해서 백만 원을 드리는 것이지, 왜 저 집사는 저거밖에 안 하는데 내가 더 많이 할 필요가 있어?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오늘 이 삼 장은 그 이야기 하는 겁니다. 각자의 힘대로 배당을 해주는 거예요. 각자의 힘대로 최선을 다했다는 말씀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십 절도 보세요. 이십 절에 보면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 절 시작. 그 다음은 삽배의 아들 바룩이 한 부분을 힘써 중수하여 성 굽이에서부터 대제사장 엘리아십의 집 문에 이르렀고 그랬어요. 힘써 힘써 재건했다는 거예요. 힘써야 돼요. 힘써야 돼요. 그것이 주님의 일입니다. 주님은 힘써 일하는 자, 즐겨 순종하는 자, 그런 사람을 기뻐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유능한 지도자라도 혼자 다 할 수 없어요. 그 다음이 중요해요. 그 다음. 세계적으로 유명한 신학자요 목회자인 오스왈드 스미스 목사님이 자기의 개인 간증을 해놓은 것이 있습니다. 젊었을 때 자기가 목회하면 교회가 수천 명이 될 것이라고, 성공적인 목회를 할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목회를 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자기는 대단히 유능하다 생각하는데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대학 교수가 되었습니다. 교수를 하고 이제 나이가 지긋해져서 이제 내가 목회를 하고 인생을 마치리라 생각을 하고 목회를 다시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목회가 성공적으로 된 겁니다. 그가 무슨 고백을 했느냐 하면 그 다음이 중요하더라는 거예요. 그 다음. 나는 젊었을 때 나다. 대학 교수할 때도 나고 나이가 들어서도 나다는 거예요. 목사님 자신은 늘 자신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옆에 그 다음 누가 따라주느냐, 누가 협력해 주느냐에 따라서 성패는 결정되더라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앞에 다 협력자로 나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그러면 우리 교회는 되게 돼 있어요. 우리 교회같이 이렇게 좋은 자질, 정말로 앞선 우리 장로님들 자질들이 너무너무 훌륭한 분들이에요. 우리 안수임선들, 권사님들 개인적으로 보면 그 역량이 얼마나 귀한 분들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올해 내년에 정말로 합력해서 주의 몸된 교회를 섬겨가면 우리 교회 이백 명, 삼백 명 되는 거요. 이건 뭐 큰 문제 아니에요. 할렐루야. 그 믿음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믿음을 가지고 합력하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격려예요. 격려. 여러분, 공동체를 유지해가는 큰 힘 중에 하나가 격려입니다. 격려 안 받아도 일 잘할 사람 있나요? 격려 안 받아도 일 잘할 사람은 사람으로서는 참 어렵습니다. 위로하고 격려해 주면 흥이 나는 거예요. 흥이 나는 거예요. 자, 느헤미야 삼 장에 느헤미야가 칠십오 명을 격려했더라 그 말은 없어요. 그런데 느헤미야 삼 장에는 그 일에 동참한 사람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뭐냐? 격려라 그 말이야. 이름을 기억해 주는 것. 그분이 이러이러한 일을 했다는 것을 기억해 주는 것. 우리 가정에도 행복하고 화목한 가정은 자녀들이 조그마한 것 해도 격려해 주는 거예요. 잘했다. 박수 쳐주는 거예요. 그러면 아이들이 더 잘하고 싶어하는 거예요. 꼴등을 하던 애가 뭐 중간치기 되면 아, 잘했다. 중간치기 하다가 또 이제 한 삼분의 일쯤 올라오면 아이고 잘했다. 뭐 엄마 아빠 구두 닦아주면 아이고 잘했다. 심부름만 해주면 잘했다. 이렇게 하면 더 잘하고 싶어하는 거예요. 그런 가정은 화목한 가정이 되는 겁니다. 주의 없는 교회를 섬길 때도 마찬가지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남전도에도 격려가 필요해요. 여전도에도 격려가 필요해요. 우리 유초등부, 우리 중고등부, 우리 청년부도 격려가 필요한 거예요. 우리 사라셀에 속한 우리 어머님들 격려가 필요한 거예요. 우리 시집간 우리 젊은 처자들도 격려가 필요한 거예요. 다 격려가 필요하고, 우리 찬양대도 격려가 필요하고, 교사들도 필요하고, 우리 장로님도 격려가 필요하고, 우리 목회자들도 격려가 필요한 거예요. 다 격려가 필요한. 격려하면 힘이 나는 거예요. 오늘 느헤미야가 이 많은 사람들의 이름을 어디 어디를 맡아서 그들이 힘써서 이렇게 일을 했더라. 문짝을 달고 빗장을 달고 성벽을 건축하고 이렇게 하였더라. 한 사람 한 사람 기록하는 것은 그들을 격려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요, 꼭 기억해 주세요. 그분이 수고한 거 기억해 주세요. 위로해 주세요. 인정해 주세요. 할렐루야.
내가 이 말씀하면서 참 죄송합니다. 제가 그 부분이 참 부족한 사람이에요. 참 부족한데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격려, 자꾸 격려를 해줘야 돼요. 격려하면 되는 거예요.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절, 우리 성경 말씀 한 군데 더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화면을 보면서 시작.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격려해야 돼. 격려하는 것. 이것이 얼마나 큰 힘인지 모릅니다. 그런데요, 이 격려를 하면서 느헤미야가 한 구절을 기록을 해놨는데 그 구절이 뭐냐면 오 절입니다. 오 절 같이 읽어보세요. 오 절. 오 절 한번 읽어볼까요? 오 절 시작. 그 다음은 드고아 사람들이 중수하였으나 그 귀족들은 그들의 주인들의 공사를 분담하지 아니하였으며. 여러분 보세요. 그 다음은 그 다음은 계속 나오는데 드고아 사람들도 중수하는 일, 성벽을 재건하는 일에 동참을 했는데 귀족들이 뭐라 그랬어요? 빠졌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이 느헤미야가 얼마나 지혜로운 분인지요. 빠진 사람 이름을 안 적었어요. 이거는 뭘 남겨놓느냐 하면 지금은 빠졌지만 언젠가는 동참할 수 있으리라, 그런 이야기. 근데요, 우리가 함께 할 때는 빠지지 마세요. 그러나 또 빠질, 빠졌다고 해서 너무 몰아지는 마세요. 그분들이 다시금 그 모든 시간이 지나면 동참해서 두 팔 가지고 더 잘할 수 있기 때문에 문을 열어놔야 되는 거예요. 이제 말씀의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내일부터 한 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를 하려고 합니다. 십팔 일부터 이십 일까지는 우리 정갈래 목사님 모시고 부흥회, 그리고 전도를 집중적으로 어떻게 할 수 있을까에 대한 말씀을 듣게 됩니다. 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최선을 다해서 동참해서 은혜 받기를 바라고, 또 우리 교회가 올해 내년, 이제 내년에 십 주년이 되니까 십 주년이 되었을 때는 이 자리가 가득 채워지고 하나님이 놀라운, 또 임직자도 또 그때 가서 하나님 숫자가 또 채워져야 되는 거니까 그렇게 세워주고, 아무쪼록 한마음 한뜻으로 함께해서 우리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일어나서 함께 가자, 아가서에도 그 신랑이 신부에게 일어나서 함께 가자 이렇게 요청한 것처럼 우리 모두 함께 일어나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함께 걸어가는 귀한 축복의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